외출하고 왔을 때 거실에 기다리고 있어요. 현관에서. 왜 그러냐면 발에 뭐가 묻었기 때문에 깨끗이 씻어야지만 들어가는 매너 하니. 이제 곧 씻겨드릴게요. 가 절대로 가지 않아요. 음, 깨끗이 씻어야지만 갑니다. 목욕으로 갑시다. 외출해서 이제 샤워. 어우, 시원해. 물놀이 시작합니다. 물놀이를 좋아해요. 샤워를 하고. 어우, 좋아. 그죠? 어우, 시원해. 어? 시원하지? 어, 너무 좋아. 응. 알았어. 이제 샴푸하자. 응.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개운하지? 음, 금방 다 했어. 금방 씻겨줄게요. 씻었으니까 이제 닦아야겠다. 알았지? 응. 알았어. 아우, 창피해. 응. 알았어, 언니. 어. 아, 좋아. 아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응? 응? 아우. 산책 후에 하니는 너무 좋아합니다. 왜 저러는 걸까요? 아우, 아우, 행복해. 행복할 때 하니의 모습. 이불을 만신창이 다 해짓고, 어, 깡패가 저런 깡패가 없어. 아우, 좋아. 너무 좋아. 아우, 노루 한 마리 있는 것 같아, 진짜. 응? 하니 좋았어? 어? 잉크야? 너무 좋았어? 응. 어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응? 아우, 더 이상이, 더 이상 좋은 게 없다. 더 이상 좋을 수가 없다. 그치? 응, 알았어. 집에는 노루 한 마리 있는 것 같아. 강지가 아니고 꽃사슴 같아. 꽃사슴? 응? 잘 잤어? 응? 음, 음. 아니야. 음, 노루. 좋아, 좋아, 좋아. 아니야, 엄마. 음, 좋아. 좋았죠? 좋지? 아이고, 좋아. 이제 일어나자.